안녕하세요, 비트코인 정도입니다. 공부방 십일 기 공지 영상 찍으려고 녹화 켰고요. 오늘 공지 영상에서 볼 거는 이 네 가지입니다. 일단 십 기 활약상은 원래 제가 공지 띄울 때마다 전체 공개를 육 기까지 전체 공개 찐막하면서 마지막으로 올려드린다고 했는데 찐막으로 육 기까지 올려드렸고, 텔레그램방 전체 내용 올려드리다가 팔 기 때부터 칠 기 활약상, 구 기 간단 리뷰, 뭐 팔 기 여기 때도 간단 리뷰 한 것 같은데요. 그랬다가 이번에는 <laughs> 이미 이미 십일 기가 시작을 했어요. 이번 주 월요일날 시작을 했는데 지금 현재 목요일이네요. 활약상 영상 대신에 요걸로 거의 전체 리뷰를 올려드리고 있고, 요거는 추가로 올라올 영상 보시면 되고요. 이게 십일 기 활약상 일 편, 이 편이에요 사실상. 그리고 삼 편, 사 편도 이렇게 올라갈 겁니다. 그리고 다음 달에 공부방 일 주년 정모를 할 겁니다. 원래 이런 거 할 생각이 없었는데요. 이번에 공부방 십 기 때 공부방 십 기 기념으로 해서 게릴라로 수요 없는 공급일까봐 못 올리고 있는데 혹시 저를 오프라인에서 보고 싶은 분 계신가요? 물어봤는데 몇 분 계신다고 해가지고 이때 이십일일 날 금요일 중복, 삼복 중에 중복이었어가지고 점심에 간단하게 식사를 했습니다. 그때 이십일일 날 금요일 새벽 네 시에 올려가지고 점심 식사를 했어요. 공부방 일 기 시작한 이유가 사실 이런 거를 하고 싶은 마음이 없었는데 메일로 사람들이 사연 보내면서 공부방 같은 거 해주시면 안 되냐, 배우고 싶다 이런 식으로 요청이 계속 들어와가지고 처음에는 삼 개월 정도만 하려고 했거든요. 근데 그래도 대충 할 수가 없으니까 진심을 다해서 하다 보니까 어느새 이 공부방 코멘트 쓰고 차트 캡처 올려드리고 시황 적어드리고 하는 시간을 보통 하루에 적게는 두 시간, 많게는 세 시간 이상씩 써요. 그래서 제 삶의 일부가 돼버려서 개인적으로 굉장히 의미가 있었는데 이번에 십 기 하면서 게릴라로 오프라인 점심 식사를 강남역 인근에서 했거든요. 근데 평소에 못 들었던 얘기들 듣고 좀 소통하면서 굉장히 좋은 시간이 됐거든요. 조금 더 공부방이나 레퍼럴방 이런 거 운영 방향이나 그리고 거래소 관련해서도 굉장히 좋은 거래소 추천 받아가지고 잘 쓰고 있고, 평소에 못 들었던 얘기, 제가 조금 더 개선될 수 있는 방안 이런 것들을 많이 이야기를 나눴어가지고 굉장히 좋은 시간이 됐었습니다. 그래서 이번에 공부방 십이 기 다음 달에 하는 거 일 주년 기념으로 이날 금요일 밤에 점심 저녁 식사를 할 예정입니다. 오프라인 정모를 할 건데요. 날짜는 구월 이십이일 금요일 저녁 여덟 시쯤이 될 것 같아요. 장소는 강남 또는 잠실에서 할 거고요. 공부방 최소 이 회 이상 신청 이력이 있으신 분들, 이분들에 한해서 시간 되시는 분들 이때 뵈려고 합니다. 사실 제 트레이딩 하느라 바빠가지고 사실 이 정도 구독자 수에 공부방 같은 거 운영해봤자 제가 원하는 그런 수익적인 측면도 안 나오고 진짜로 재능 기부 정도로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. 저는 돈을 트레이딩으로 버는 사람이에요. 칠 기, 팔 기, 구 기 하는 뭐 거의 삼 개월 동안 영상 뭐 세 개, 네 개 정도 올리고 남들 다 하는 referral 같은 것도 유튜브 개설한 지 일 년 반 넘어서야 이제서야 막 하고 홍보도 제대로 안 하다 보니까 기존에 하신 분들만 거의 골수팬들만 맨날 신청하시는 분들만 계속 하고 계시거든요. <laughs> 새로운 인원이 없어요. <laughs> 새로운 인원이 없습니다. 제가 이걸로 돈을 벌고 싶었다라고 생각을 한다면은 영상도 많이 올리고 유튜브 막 홍보 열심히 했을 텐데, 아무튼 멀리 사시는 분들도 계시고 시간이랑 뭐 장소가 안 맞아서 못 오시는 분들도 계시고 해서 소수로 간단하게 진행이 될 것 같아요. 아마 이번에 이후로는 오프라인 모임 같은 거 없을 것 같아요. 만약에 하더라도 내년 말쯤이 될 것 같으니까 저를 보고 싶으신 분들은 평소에 물어보고 싶은 거 그런 거 있으면은 이때 오셔서 하시면 될 것 같고요. 이 회 이상 신청 이력 있으신 분들 일 주년으로 하는 거니까 십이 기에 참가하시는 분들, 이 조건이 맞으신 분들만 오프라인에서 뵙는 걸로 하겠습니다. 정모 오고 싶은 분들 중에서 아직 공부방 신청을 한 번도 해본 적이 없다 하시는 분들은 이번에 하시면 될 것 같고요. 그리고 쌍바닥 완전 정복 특강 지난 일 기 때 했어요. 일 기래 십 기 때, 십 기 때 쌍바닥 완전 정복 특강 해드렸었는데 파트 원을 했고요. 진도가 아직 덜 끝나서 파트 투 이번에 할 겁니다. 내가 쌍바닥에서 모양만 보고 들어가면은 내가 타면 맨날 떨어지네 라고 하시는 분들 있잖아요. 이런 분들한테 도움이 많이 되실 거예요. 쌍바닥 강의하면서 요거 이런 모양 쌍바닥 아니다 라고 말씀드리면서 여기까지 갈 거다 라고 했던 내용이 여기 올라와 있어요. 증거자료도 다 남아있고 하니까 이번에 파트 투 새로 찍어드리면서 이어지는 내용이니까 파트 원도 같이 보실 수 있게 올려드릴 겁니다. 쌍바닥 특강 듣고 싶으신 분들 신청하시면 되고요. 그리고 레퍼럴방 공지가 이거 칠월 중순에 시작을 했거든요. 지금 운영을 하고 있어요. 근데 얘 공지가 늦어지는 이유는요, 원래 제가 약속한 날에 공지를 못 올렸어요. 근데 한 삼 일, 사 일 정도 제가 영상을 못 찍고 있다가 어차피 늦어지는 김에 한 한 달 정도, 못해도 한 이 주에서 삼 주 정도 제가 직접 해드렸던 거를 제가 얼만큼 잘 해드리는지 보여드리고 싶어가지고 이거 증거자료, 이 자료들 모아서 보여드리면서 referral 공지 올려드리겠습니다. 아마 이번 주 주말 또는 다음 주 초에는 무조건 올라갈 거예요. 정식 공지 안 보고 그냥 신청하고 싶으신 분들은 referral방 신청해주시면 되고, referral방에서는 트레이딩 타점이랑 추천 도서 강의해드리는 방이고요. 공부방은 이런 주제별 특강이나 차트의 성질, 원리 이런 거 있죠. 이런 거 배우고 싶은 사람들이 신청하시면 되겠습니다. 이번에 공부방 운영 기간은요, 팔월 칠일날 시작을 했고요. 구월 삼일까지입니다. 가격은 오만 원이고, 여기 멤버십 공부방 십일 기 신청 방법 안내문, 그리고 여기 보시면 신청하는 방법 다 자세하게 적혀 있습니다. 그리고 여기 referral방 신청 방법 안내, 제공되는 컨텐츠 이거 누르시면 제휴거래소 비트겟과 오케이엑스, 그리고 신청 양식, 어떤 컨텐츠들이 제공되는지 나와 있고요. 지난 일 기에서 삼 기 정도 공지 영상 보시면은 더 자세하게 어떤 식으로 공부방 운영되는지 나와 있으니까요. 그거 영상 참고하시고 공지 영상 짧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얘를 안 하니까 빨리 끝나네요. 그리고 구백사십사 명의 구독자 여러분들 진심으로 감사합니다. 천 명이 눈앞이네요. 근데 <laughs> 이번 달에 <laughs> 제가 안 보고 싶어도 구글에서 자꾸 메일을 주거든요. Creator Monthly Newsletter가 도착했습니다 해서 뭐지 하고 봤는데 신규 구독자 <laughs> 저번 달에 여덟 명이 구독자 수가 늘었네요. 아주 느리게 늘고 있습니다. 원래 한 달에 삼십 명, 사십 명 이렇게 늘었었, 꾸준히 늘었었는데 최근에 다섯 명, 여덟 명 이러고 있어요. 제가 워낙에 영상을 안 올리기도 하고 제가 공부방 인원들이랑 referral방 인원들 챙기느라 영상 올릴 시간이 없습니다. 그럼에도 불구하고 구독해주신 분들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리고, 이런 거 여러분들이 도움될 만한 것들 간간히 올려드릴게요. 그리고 멈춰있는 시리즈들, 특히나 제일 오랫동안 멈춰있던 게 일 기 전체 리뷰, 이거 빨리 끝내야 되는데 시간 날 때마다 틈틈이 찍어서 올려드릴게요. 그럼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